유리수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유리수는 분수 b분의 a꼴로 나타낼 수 있는 수를 얘기하고요. 이때 a와 b는 정수입니다. 단 b가 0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왜냐하면 0으로 어떤 수를 나눌 수는 없기 때문이죠. 그러면 이와 같은 유리수는 다음과 같이 나눌 수 있습니다. 일단 정수와 정수가 아닌 유리수로 나눌 수 있습니다. 4분의 b 같은 숫자는 일단 유리수인데요. 정수분의 정수꼴이죠. 이런 수는 2로 바뀔 수가 있는 거죠. 다음과 같이 4분의 8과 같은 유리수는 정수 2로 바뀔 수가 있고요. 마이너스 3분의 6 같은 경우에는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와 같은 음의 정수로 바꿀 수가 있는 거죠. 4분의 8이 2로 바뀌는데 2는 양의 정수죠. 따라서 유리수 중에 정수는 양의 정수, 그리고 음의 정수, 그리고 양의 정수, 음의 정수도 아닌 0, 이렇게 나누어질 수 있고요. 양의 정수는 여러분들이 이전에 알고 있는 자연수와 같은 것이다. 이렇게 알아두시면 됩니다. 그럼 1, 2, 3, 4 이렇게 나갈 것이고요. 음의 정수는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 마이너스 3 이렇게 나갈 것입니다. 그럼 여러분들 이와 같이 정수꼴로 바꿀 수 있는 것 외에는 다 정수가 아닌 유리수에 포함되게 됩니다. 소수에 대해서 한번 공부를 해봅시다. 유리수 4분의 3이나 7분의 5 이런 수들은 소수로 바꿀 수가 있죠. 그럼 소수로 바꾸려면요, 지금 분자 나누기 분모 이런 식으로 하면 되고요. 실제로 한번 나눠볼까요? 3에는 4가 한 번도 안 들어가기 때문에 0이고요. 지금 자릿수가 늘어나면서 0을 붙여줄 수가 있죠. 그러면은 4, 7, 28, 20이고요. 4, 5, 20 이렇게 나누어 떨어지게 되네요. 그러면 이와 같이 더 이상 나눌 수 없도록 이렇게 딱 유리수 중에 소수로 끝이 있는 소수로 바꿀 수 있는 것을 유한소수라고 합니다. 그럼 7분의 5도 우리 한번 바꿔볼까요? 7분의 5를 5 나누기 7로 해서 소수로 한번 바꿔보면요. 7, 7, 49, 10, 1은 7, 30, 4, 7, 28, 20. 지금 계속 나누어도 나누어 떨어지지 않고 계속 나누어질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은 소수를 우리가 무한소수라고 합니다.